소리 나요.
알았어. 죄송해요.
아, 소리 나게 하셨구나.
어, 잘못 눌렀다. 망했다.
안 망했음.
전 파티창에 소리가 난다고?
아, 별 안 깔았어.
아,
아, 비트 안 들어갔다. 에,
아, 망했어.
뭐가 자꾸 안 들어가.
연한 개만 넣어주면 돼. 연한 개만 넣어주면 돼.
넣었어요.
뭐가 막 안 들어가.
아, 뭐야. 아, 왜 이렇게.
아이고, 빡시다. 아이고, 눈 돌아간다. 아이고, 앞으로는 공대 전에는 깨 있을게요.
<laughs> 정신 차려요.
어허. 아이고, 10년은 늙은 거라서요.
뭔 소리야, 자꾸.
아,
이거 박제시켜야 되겠다.
괜찮아, 괜찮아. 죽지 않음.
정신 차리도록 강화 오시온을 한번.
어, 뭐라고요?
나 별 안 깔았다.
2시에 참가라서 더 빠른데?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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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겁나 빠르군.
무서워.
큰일 났다.
아, 제발, 유자님!
나도 강화 오션 받아먹던 시절이 있었는데.
<laughs>
<laughs>
정말.
아니, 제발 빨대를 꼽아.
아, 잘못 눌렀다. 아, 왜 이러지?
어떻게 됐나?
아빠,
뭘까요?
밖에 거
밖에 거 먼저
외곽 터지면
먼저
터져요.
외곽으로 가야 돼요.
터지고.
<clears throat>
못 터지고 갔는데.
어, 죽을 뻔했다.
아, 뭐야, 뭐야, 뭐야.
이건
아, 오늘 왜 이러지?
정상이구나.
전환기 제발.
아함.
아, 뭐야.
아,
아, 내 들어 죽었어요.
뭐 갑자기 이렇게.
뭐라고? 죽지 마.
저 죽어요.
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카드가 오늘따라 안
안 돼! 안 돼, 야, 야, 잠시만. 아, 내 9개월. 아, 안 돼.
돼.
네.
진정해, 진정해.
어, 나 마인을 틀어야 됐구나. 잠시만, 나 마인 안 틀었는데? 으흠.
아, 들었죠?
감지가 어딨어요?
소이탄 탐이야!
감지가 어딨어?
비, 가라, 비.
이따가. 이가 어디지? 으흠.
아, 잘못했네.
수원님, 곤란해.
아, 잠시만, 나 도트가 빠졌는데?
오늘의 세계왕.
으흠. 뭐지, 뭐지?
아, 뭐라. 아, 뭐라, 뭐라, 뭐라.
아, 진짜. 너 멀잖아.
공격 안 터진다. 어, 뭐야. 나 바로 꺼버렸어.
<laughs>
<laughs> 음.
어,
이게 뭐였지?
일스토리.
기억 안 나.
어, 앞으로 갔다가 죽을 뻔했다. 이 순간 그랬네.
보스가 다음 소이탄까지 살아있을 수 있을까?
으흠.
네. 제가 먼저, 이거 뭐임?
중앙
중앙이 먼저 터지고,
그렇군.
뭐하지?
잘 찾아요.
니미스 씨 용기사 구해요.
여기 있어요.
내가 쓴다. 아!
제발! <laughs> 소이탄 좀 터뜨릴게요.
안 돼, 네, 잠시만요. 아, 8초 남았다. 빨리 없어요. 6초, 5초. 안 돼, 빨리 없어요.
아, 제발요. 제발, 소이탄 좀.
안 돼.
40만.
소이탄만요. 아, 예.
아, 안 돼, 터졌어. 아, 터졌어.
좋았다. 어, 뭐야.
어, 뭐야, 뭐야, 뭐야.
터진데 올라갔어. 터진 타이밍에.
<laughs>
아, 뭐 이런.
아, 짱 웃겨.
아,
아니.
아, 막타 들어갔고요. <laughs>
개. <laughs>
좋아.
반지, 유격대 반지.
아, 이격대 이거 비싸잖아.
아, 뭐가 나왔죠?
이거 사로님 거잖아.
이격대 반지 없음. 거임?
수호자 반지, 유격대 반지?
사로님 거, 사로님 거.
저 먹어도 됨?
드세요, 드세요.
저는 풀비스고 범님도 겐진다, 그 정가 하셨을걸요?
저 풀템이에요.
수호자 반지? 있네.
수호자 드세요.
에, 나간다, 나간다.
쓰레기.
있어요. 저 포기합니다. 있습니다, 수호자.
잘해야지.
아, 그래서 범님 마지막 소이탄 안 터진 거예요?
안 터졌어. 딱 터지고 이게 딜이 살짝 올라가야 되는데 안 올라갔어.
너무 좋잖아.
아이, 저런, 저런. 아.